천사 들어가라!
참, 제가 오늘 질문 드리고 싶은 거는, 그 스님이 그 천사 나갈 때하고 이게 백회 열릴 때 스님이 이렇게 화를 내거나 진 그때 이제 나가신다고, 아, 나간다 하셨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 우리 인간이 짓는 죄 지어 보면 화를 내는 거 말고도 참 많거든요. 뭐, 그냥 뭐 끔찍한 뭐 살인이라든가 질투, 모함, 뭐 많은데 왜 하필 그게 화를 내는 거에서만 그게 <laughs> 천사 나갈 때도 그렇고 백회 열릴 때도 그렇고 말, 말, 말에도 화를 내면 그러니까 이게 무시하는 말, 예, 아, 예,
화, 화뿐이 아니라 말. 말에서. 말에서. 응. 그렇지. 뭐 부인한테 야 한다든지. 어, 그러니까 특히 동격인 사람이 친구지간에는 아무리 화를 내도 괜찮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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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꾸짖어도 되는데 부부지간에 반말을 할 때는 무조건 나가는 거예요.
예, 예, 음,
음. 뭐 친구하고는 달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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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친구는 나이가 아무리 많아도 반말해도 괜찮아. 친구가 나, 내가 여기보다 친구가 스무 살이 많다.
예, 예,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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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해봐요. 백회도 해봐요. 안 나갔죠? 그렇지. 근데 부인한테 야 해봐요.
야,
그러면 어떻게든 간단하게 나가버려요.
아,
천사도 나가고 백회가 동시에 나가고.
예, 예,
백회 나갔으니까 몸은 다 망가졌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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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자, 백회 들어가고 몸 다 고쳐져라. 다 됐어. 이렇게 되니까 무조건 말에서 시작돼요.
아,
화를 낸다고 백회가 나가는 게 아니에요.
예, 예,
화를 내도 나가는데 말에, 말이 화를 안 내고 웃으면서도 집사람한테 야 이래봐.
예, 예, 야, 아, 예, 웃으면서, 음, 예, 보고 있을 때,
나가버리죠. 웃으면서도 나가요. 그 예법을 어겼을 때, 부부지간에 존댓말을 안 했을 때 나가는 거예요.
예, 예,
문제는 안 걸려드는 사람이 별로 없어.
음, 예, 예,
그러니까 인구의 칠십 퍼센트가 서서히 암에 걸리는 거예요, 이제.
예,
그러니까 전부 암에 걸려, 암에 노출돼 버려요.
아,
바로 암 코드로 들어가 버려요.
그러니까 제일 많이 저지를 수 있는 그 죄를, 그 항목을 잡으셨네요.
죄를 잡아놨지. 그러니까 암 코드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 음,
그래가지고 이제 암으로 이제 자꾸 숫자를 급격히 줄이려고 하는 거예요.
음, 예,
그게 이제 유월 일일부터 백회 심판이 시작된 거예요.
예, 예, 예.
그 사람들 그걸 예사로 생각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아주 그에 대해서 좀, 예, 좀, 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민감한 거예요. 어, 많이 받고. 왜 일어났냐? 이렇게 안 하고는 이 지구가 이제 너무 문제가 심각해.
예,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많이 걸러내는 거지. 죽는 사람이 인구도 안 낳는 데다 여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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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그렇죠.
우리나라는 더 많이 사라지고 외국은 말도 못하게 중국 같은 데는 암에 걸리게 되겠지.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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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사라지지. 그러면 의학들이 먹고 살기가 좋아지는 거지.
아, 예.
의학, 의학이 극도로 발달되는 거예요.
음,
의학에 자극을 줘놨잖아.
예.
그러니까 뭐 의학이 극도로 발달돼.
아, 아무리 대학병원 그 암센터 뭐 돈 많이 버는데.
난리 나지, 이제 뭐.
<laughs>
암 환자가 막 줄을 서서 밀려 들어오니 나중에는 뭐 코로나가 문제가 아니고 이건 암 환자가 더 문제.
예.
의사들의 전성시대가 오는 거야, 이제.
음,
<laughs> 아, 이거를 내가 만들어 놓는다는 걸 한번 생각해 봐요.
예, 예, 예,
아, 내가 무슨 뭐 무기를 가지고 합니까?
예, 음, 예, 예, 예,
가만 앉아서 룰을 내가 정해버려요. 그럼 그 룰대로 돌아가 버리잖아요. 에너지 없잖아요. 뭐 아무리 높은 사람이라도 금방 백회가 열려버리고 암 모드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럼 몸이 가라앉아. 다운돼. 그리고 성욕이 싹 사라져버려요.
음, 음, 예.
몸이 그냥 가라앉아 버리니까. 어, 그냥 불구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부부간에 존칭을 쓰는 게 있지 않습니까?
어, 어.
존칭을 안 쓸 경우에도 그때 신경,
바로 그냥 즉각.
야, 이 참.
어?
이 존칭 안 쓰는 부부가 거의 태반인데,
태반인데 이제 그 사람들은 사라지는 거지, 이제.
사라진 거.
어, 없어지는 거지, 이제 아무로. <laughs> 존칭을 안 쓰면 백회가 나가니까 몸 컨디션이 다 떨어져 버리지.
아이고. 예, 예, 예. 음, 음,
내장 어느 기능. 저 보세요. 집사람한테 밥 좀 가져와 그러면
예. 음, 밥 좀 가져와. 음, 예, 예.
열렸죠? 그러면 심, 간에다 한번 대봐요.
음,
그럼 이 간 수치가 어떻게 바뀌나?
아, 예. 아이고,
어제 간
어제간. 예, 예.
괜찮잖아요.
예.
십 분 전 간, 지금 간.
십 분 전후. 지금간. 예, 예, 예,
그럼 이걸 원하겠어요? 이걸 알고는 반말 안 해.
예,
반말하면은 내 간이, 내 심장이, 내 위장이 막 기능이 팍 떨어져 버려요.
예, 어, 예, 예, 예,
암 체제로 들어가는데 그거 하겠어요? 그럼 나는 동시에 칠십억을 해놨거든.
예,
이게 일반 사람이 하는 게 아닙니다.
아, 예, 예,
내 맘대로 심판하는 거예요.
예,
뭐, 뭐 그냥 뭐 원자탄을 던져서 심판하는 게 아니야.
어,
간단하게 심판해. 다 시체로 바꿔버리는 거야. 음. <laughs> 흐물흐물 하다가 다 죽어버리게.
예,
음. 어마어마한 사람에게 고통을 주는 거야.
예. 아유, 이 참, 이 존칭 안 쓰고 하도 쉽게 잘, 그죠?
네? 음. 내는 사람들은 이제 지구에서 이제 배제시켜버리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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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완전히 배제. 그리고 남을 개무시하는 거예요.
예,
자기 마누라를 그렇게 무시한다면 다른 인간은 말할 것도 없어요.
예, 음, 그렇죠. 예, 예, 예,
무시하는 인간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기본이 와이프하고 사이는 음. 사돈간이야.
음, 예, 예, 예,
사돈간 아닙니까? 이게 제일 무서운 관계. 우리 백궁에서 이걸 동격으로 봐.
음, 예, 예,
여자와 남자를 동격으로. 딱 아주 고유한 인격으로 보거든.
예,
여기서 서로 반말하는 거는 모든 재앙의 시작이 거기서 시작돼요.
예, 음, 음, 예,
음. 에덴에서 남자 여자가 서로 반말을 하고 거기서 싸움이 붙어버리고 안 되는 거죠.
예, 예, 예,
음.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세계 아무리 대법원이 있고 대법관이 있어도 소용없어요.
예, 예,
내가 룰을 정해버리면 그게 적용돼서 사람들이 그냥 처형을 받는 거야, 계속.
음,
하루에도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암 환자로 돌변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예, 예, 음, 예,
그게 이제 진행되는. 나는 여기 앉아있지만 전 세계인을 심판하고 있는.
예, 십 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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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특히 이란이나 중동 지방이 망하기 시작해.
예, 예,
왜? 여자를 사람으로 안 봐, 그냥.
예, 맞습니다. 그거, 예,
뭐, 뭐 여자한테 존댓말 써요. 그냥 하대하지.
예, 예.
나라 자체가 괴멸해, 이제.
아니, 그 동물보다 못하게 대하는 거예요.
못하게 되니까.
예,
근데 그 내가 이런 룰을 정해놨는데 그거라고 예외가 있어?
음, 예,
없지. 어, 그러니까 그 인간들은 너무 극성을 부려요.
예,
너무 이 마음이 안 맞을 때는 그냥 미국도 쳐들어가고 얘들이 하는 짓이 좀 그렇잖아.
예, 예, 예.
그래서 걔들이 상당히 고생을 할 거예요.
음, 예, 그쪽이 특히 여자들 좀 거의, 예, 많이 무시하고.
힘이 빠져. 무시하잖아. 그리고 배운도 없는 데다.
음,
앞으로 그러니까 내가 이슬람들이 철퇴를 맞는 거예요, 내한테.
음,
이제 한번 보세요. 음. 기독교인들은 서로 존댓말 하는 부부들이 좀 있어.
예,
음, 이슬람은 존대가 됐습니까?
예,
완전 종, 종인데.
예, 예, 맞습니다.
야, 이리 와, 저리 가. 뭐.
음, 예. 이번에 아프가니스탄 지금 뭐 거의 미군 철수하고 나서 거의 탈레반에 다 지금 그 수중에 들어갔답니까?
음. 음.
그래가지고 여성들이 부르카를 어, 사는데 갑자기 부르카를 많이 사놓으니까 품귀 현상이 생겨가지고 음. 가격이 엄청 많이 올랐답니다.
부르카를 안 하고 있다가 걔들이 오면 부르카 안 하면 그냥, 그냥 잡아가니까.
안 하고 걸리면,
왜냐면 탈레반이라는 게 우리나라 말로는 대학생이라는 뜻이라고. 그러면 이 대학생이라는 것은 그 원칙을 굉장히 지키는 사람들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슬람 원리주의자들, 음, 수니파들이.
예, 예,
얘들이 정권을 잡았으니까, 음, 그 미국 쪽에 있는 사람들이 물러났거든.
예, 예, 음, 예, 예,
그러니까 중국을 둘러싼 열네 개 나라 중에 아프가니스탄이 하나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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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중국하고 국경을 대고 미국의 전술 핵을 갖다 놨거든.
예,
그러니까 미국의 핵기지였는데, 아, 이게 그냥 도저히 산악지대가 험하니까 미군이 많이 죽었어.
음, 음, 예, 음,
안 되는 거야. 이 뭐 탈레반 조직이 갈수록 늘어나는 거야. 줄어드는 게 아니라.
예,
그러니까 월남에서부터 철수, 아프가니스탄도 철수.
예, 예,
그래 이제 우리나라가 위험한 거야. 응? 북한이 기성을 부리면 미국은 언제나 너무 괴롭히면 철수한다는 원칙이 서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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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안 그래요? 아프가니스탄에서 갑자기 철수해.
예,
월남에서 갑자기 철수해.
예, 예,
그러니까 월남이 넘어가잖아. 그럼 우리나라에서 철수 안 한다는 보장이 있나요?
예, 예,
어, 그런 게 있다는 거예요.
위험하다는 거야. 미국이 지금 실용주의로 가고 돌아서고 있거든.
네.
뭐, 뭐 난리에서 하면은 그냥 야 월남에서 철수하자 안 되겠다 해버려.
음.
어, 미군이 오만 명이 죽었어.
네.
한국군이 오천 명이 죽었어.
예.
세계적인 대전이 전쟁이야.
예.
그런데도 하루아침에 철수.
음.
철수해버려. 철수하자마자 공산화.
음, 네.
아프간에서 철수하면 삼 개월 간다고 그랬어.
예.
응? 근데 삼 일 만에 넘어가 버려. 월남에서 철수하면은 일 년은 간다고 그랬는데 바로 그냥 공산화. 그 내가 올 때 마지막 비행기 타고 왔는데 음. 나토랑 이거 뭐 가는 데마다 전부 월맹 깃발이야. 음. 베트공 깃발이야. 나부 끼고 있는 거예요.
예.
<laughs> 누가 꽂았는지도 아무도 몰라. 그러니까 미국이 손을 잘못 댔던 거예요.
예.
그래가 철수해서 다시 베트남을 자기들 편으로 만들었잖아.
예, 예, 예.
공산 베트남의 친미가 돼버렸어요.
예, 예.
중국하고 원수가 되고.
예.
뭐 이렇게 해서 결국 중국을 포위하고 있는 건 이래나 저래나 베트남을 중 미국이 손에 넣었어.
예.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미국이 김정은이하고 붙어가지고 한반도 전체를 손에 넣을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와.
예. 예. 음. 음. 예.
무슨 알죠?
예.
<laughs> 그래서 위험하다는 거예요.
신님, 근데 음. 그러면 이 자녀들이 음. 요즘 자녀들이 대부분 부모한테 반말을 하거든요.
반말하지.
그건 어떻게 됩니까?
어, 그러니까 자녀들이 반말하는 것도 전부 다 걸려들지.
예. 아, 전부 다요.
어, 그러니까 이제 아주 그냥 전멸시키는 거야.
아이고.
아버지 보이시다. 자, 아버지한테.
네. 예, 예.
아버지.
예, 아버지.
백회 떼봐요.
예, 백회.
아버지.
아버지.
이건 쌍놈이 하는 짓이거든.
예, 예.
아버님 해야 돼요.
아버님. 아.
아버님.
예.
아버님 해봐요. 아, 저, 백회 다 깨라.
아버, 아, 예.
싹 다 고쳐져라.
예, 예.
음. 아,
아버님.
안 떨어지지.
예, 예.
자, 손 내리시고. 아버지.
아버지.
집안 망하는 거야, 이제.
예, 예.
<laughs> 어때요?
아, 예.
아버지 하면 그냥 몸 전체가, 여기 대봐요. 간.
음, 예.
간 수치가 어떻게 돼요?
아, 예.
다 망가진 거야. 이렇게 해놨다. 음. 이제 이게 어마어마한 심판이야. 음. 이거 나중에 국가에서 저 국민들이 허경영한테 이거 고쳐달라, 이거 바꿔달라, 이렇게 해야 될 판이야.
예.
음. <laughs> 엄청나게 문제가 심각해요.
예, 예, 예.
예, 이거 우리가 뭐 이렇게 인터뷰하지만 음, 세계를 이제 세계 윤리를 좀 바꿔놔야 돼.
음, 예. 예.
너무 막말이 심해.
애들이.
상대방을 존경하는 사회가.
어, 존경하는 게 없어.
예.
그 이제는 무조건 존대야.
예. 자녀들하고 부부하고 부모님, 형제들 다 이제 말조심을 해야 되겠네.
음. 다 걸렸어요. 말씀.
그렇게 가까운 사람일수록 말조심해야 되겠네.
음. 이 유튜버가 자꾸 내가 몇 번씩 한단 말이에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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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번씩 강의 때 이게 이제 퍼져나가요. 이게 이제 심판이다. 그걸 바꿀 수 있는 사람은, 그 기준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은 내밖에 없잖아. 그게 심판자지. 그래요, 그래요. 음. 내가 설정을 해버리니까 이거는 백회 심판이다.
예, 예, 예,
다 이렇게 하잖아. 백회 심판에 다 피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요게 이제 바람이 일어나서 서서히 알려져요.
예, 예, 예.
음.